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늘 큐티, 오늘 큐티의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묵상해 왔는데요. 이제 오늘부터 삼 일 동안은 성탄을 기다리며 성탄 관련된 본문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이사야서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오늘 본문은 구약의 메시아에 관한 예언에 관련된 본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구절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아, 이사야서가 기록된 시기가 대략 기원전 칠백에서 팔백오십 년 사이 정도로 추정합니다. 아, 그 말은 예수님이 태어난 당시의 시점을 기준으로 본다면 이 예언으로부터 예수님이 태어나기까지 그 약속을 기다려야만 했던 시간이 최소 칠백 년 이상이라는 시간이라는 산술적인 결론을 우리가 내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의 약속을 기다릴 때 사실 우리는 하루 이틀만 지나도 그 약속을 빨리 이루어졌으면 하는 기다림, 조바심이 있죠. 쉽게 말하면 이 칠백 년이라는 시간은 사실 인간의 기다림으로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불가능한 시간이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어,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약속을 알고 있었고 듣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말씀을 구약의 많은 예언들을 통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긴 시간의 기다림 동안 수많은 사람들은 그 기대를 저버리고 포기했고 그 마음으로 그 기대를 접고 있었죠. 그러나 오직 한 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단 한 번도 잊지 않으셨고 그 약속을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 오셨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르지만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기다려야 하는 상황, 기다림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가 있죠. 어, 때로 그 시간을 지나갈 때에 그 막막한 기다림 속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고 그 약속의 말씀을 향한 내 믿음의 시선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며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은 나조차도 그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단 한 번도 잊은 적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이 약속이 바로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을 향한 믿음을 온전케 하게 되는 믿음의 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지나며 그리고 성탄을 우리가 기다리며 그 주의 약속을 향한 믿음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고정하는 복된 믿음의 발걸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